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예수님 탄생하신 날 천사들 기뻐 노래 불렀죠. 양치던 목자들도 놀라운 소식 전해 들었죠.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감사의 경배 드렸죠. 난 무얼 주께 드릴까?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
동방의 박사들도 별 따라 멀고 먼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만마의 경배 드렸죠. 난 무얼 주께 드릴까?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 난 무얼 주께 드릴까? 예수님 내게 알려주셨죠. 내 이웃을 섬겨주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 주 은혜 나눠주라 하셨죠. 주 생명 나눠주라 하셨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좋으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옛날부터 십이월을 참 좋아했습니다. 어, 십이월이 좋았던 이유는 당연히 성탄절 때문이었습니다. 어릴 때에는 성탄절에 선물을 받으니, 어, 성탄절이 빨리 오기를 기다렸고, 청소년 이후부터는 성탄절 전날인 이십사일에 새벽에 친구들과 함께 새벽송도 다니고, 어, 새벽송을 다니면서 받은 과자들로 교회에서 밤새 재미있게, 어, 먹으면서 놀고, 또 밤새 놀아서 성탄절 예배에서는 단체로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어, 십이월 특히 성탄절은 참 즐겁고 재미있는, 어, 행복한 날이어서 십이월이 얼른 되기를, 성탄절이 얼른 오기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어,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셨는지 정확한 날짜는 알 수 없지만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성탄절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갈수록 성탄절의 의미를 다른 것으로 바꾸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탄절을 가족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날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하는 날로, 혹은, 어, 불우이웃들을 도우며 좋은 일을 하는 날로 생각합니다. 어, 물론 다 좋은 것들이지만 이런 것들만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크고 놀라운 선물을 놓치는 것입니다. 어, 작년 성탄절은 코로나로 인해서 선물을 나눌 수도 함께 모여서 기뻐할 수도 찬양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모두가 함께 모여서, 어, 교회에서 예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작년 성탄절은, 어, 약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나신 날과 가장 닮은 날이었을 것입니다. 성대한 성탄 축하 잔치도 또 아름다운 성탄 찬양과 장식도 없었지만 양을 치던 목자들과 동방박사들이 조용히 아기 예수께 경배할 때에 그것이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되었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도, 어, 이런 성탄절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예전처럼 성대하게 축하할 수는 없겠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우리 각자가 더 의미 있는 성탄절을 맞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금 그 의미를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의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여서 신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하지만 당시 이 일을 직접 경험한 사람에게는 이 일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심각한 일이었는지 모릅니다. 이 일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어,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을 약속한 상태, 즉 어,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약혼은 어, 요즘과는 좀 달라서 약혼을 한 사람은 이미 어, 부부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약혼의 기간은 보통 일 년 정도 됐는데 따로 떨어져서 신부는 신부 수업을 받고 신랑은 아내와 함께 살아갈 집과 환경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어, 그런데 이때 일이 발생합니다. 어, 결혼을 약속한 마리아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알고 있지만 요셉은 그 사실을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어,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결혼을 약속한 여자가 임신을 했다면 음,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임신한 아이가 결혼할 남자의 아이이거나 다른 남자의 아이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 두 가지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든 임신했다면, 어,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봤을 때 마리아는 분명히 요셉과의 약속을 깨는 일을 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결혼을 약속한 자신을 두고서 다른 남자와 함께함으로써 자신을 배신한 것으로밖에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물론 요즘도 마찬가지이겠지만 당시 사회에서 이런 일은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 요셉에게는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어, 임신한 마리아와 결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자신이 그 아이의 아버지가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요셉을 두고 수군거릴 것이고 이 일은 두고두고 흉이 될 일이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어, 마리아와 이혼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마리아는 이혼당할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혼을 공개적으로 처리하든 조용히 처리하든, 어, 요셉의 생각에 따라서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리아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마리아가 저지른 죄를 드러내고 그 행한 일을 갚아주고 싶지 않을까요? 요셉은 상황을 모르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요셉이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이 일을 드러내지 않고 마리아를 생각해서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문제를 크게 만들지 않고 조용히 처리하려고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설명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말씀을 따라 살고자 했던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당연히 신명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간음한 사람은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는 율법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공개적으로 돌로 치는 벌을 요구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의로운 요셉은 누명을 벗을 수 있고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런 선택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으려면 이를 공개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더 좋겠지만 자신을 위해서라면 그 선택이 더 나은 것이겠지만 요셉은 마리아를 배려한 것입니다. 가만히 끊으면 요셉은 그냥 새 삶을 살면 되고 마리아는 가족 곁에 남아서 살면 되니까. 그러면 그녀의 가족이 마리아와 아이를 돌볼 것이고 요셉은 마음의 상처를 좀 입겠지만 어느 누구도 물리적인 피해를 보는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요셉은 그냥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요셉은 이런저런 생각으로 고민을 하다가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천사가 꿈에 나타났습니다. 요셉에게 나타난 천사는 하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라. 마리아가 가진 아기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천사가 한 말을 들은 요셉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성령으로 아이가 잉태되었다니. 요셉은 상상하기조차 힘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꾸며낸 이야기나 신화의, 신화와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때때로 놀라운 일들이 기적 같은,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어떻게 아버지 없는 아이가 있을 수 있냐고. 그것을 사실로 믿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사람이 되는 것이 어려운 일일까요? 능력에서 벗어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것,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굳이 사람이 되셨을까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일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어서 요셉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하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사는 아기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나 더 알려주었습니다. 임마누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어, 성경에 기록된 최고의 기적, 음, 최고의 신비, 가장 기이한 일이 무엇일까요? 천지창조, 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 아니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어, 성경에 나오는 최고의 기적, 최고의 신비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도대체 왜 사람으로 오셨을까요? 하나님이 도대체 왜 아기로 태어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마지막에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임마누엘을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 땅을 떠나실 때에도 임마누엘을 말씀하시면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어, 때때로 우리는 혼자라고 느껴질 때도 있고 외롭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내 곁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어느 누구도 위로가 되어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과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첫 번째 성탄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어, 거리에 예쁘게 장식된 성탄 장식을 볼 때마다, 성탄 찬송, 어, 캐롤송을 듣고 부를 때마다, 밝은 빛을 볼 때마다 그 이름 뜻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음이 기쁘거나 슬플 때에도, 우리 상황이 어렵거나 힘들 때에도, 우리 마음이 좋거나 나쁠 때에도, 괴로워서 낙심되고 울음이 터질 것 같을 때에도, 속상하고 억울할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늘 기억하고 계속 기억하고 항상 기억하고 언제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놀랍고 신비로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직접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자신의 편안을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시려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심을, 우리와 같이 계셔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위로해 주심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늘 경험하게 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끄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수원성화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